그해 7월 충청남도 평화리는 이름이 무색하게 지독한 가마솥 더위에 갇혀 있었다. 평화라는 이름은 대체 어떤 비밀을 감추고 있었기에 마을의 공기는 이토록 무겁고 질식할 듯했을까? 작열하는 태양은 낡은 슬레이트 지붕 위로, 거북등처럼 적적 갈라진 시멘트 길 위로, 그리고 저마다의 응어리를 품은 사람들 마음 위로 불벼락을 쏟아내고 있었다. 마을 가장 후미진 골목 끝에 자리한 박영철 노인의 낡은 단층집. 원래도 웃음소리라곤 찾아보기 힘들었던 그 집은 최근 며칠 사이 온 집안을 섬뜩한 침묵이 진공상태처럼 짓누르고 있었다. 이웃들은 더 이상 이른 아침부터 들려오던 박노인의 쩌렁쩌렁한 호통소리도 하나뿐인 아들 박지훈을 향해 이 쓸모없는 놈 이라며 내지르던 그 특유의 거친 목소리도 듣지 못했다. 2022년 7월 15일 아직 새벽의 서늘한 기운이 잡초 끝에 이슬로 맺혀 채 가시지 않은 시간. 박노인의 먼 사촌 동생인 박성호 씨가 덜덜거리는 낡은 오토바이를 집 앞에 세웠다. 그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형님 댁을 찾곤 했다. 피붙이라는 정 때문이기도 했지만 평생을 남편의 불같은 성미 아래 숨죽여 살아온 형수 이순자 씨가 안쓰러운 마음이 더 컸다. 평소와 달리 굳게 닫힌 낡은 철제 대문은 기이할 정도로 고요했다. 예전 같으면 오토바이 소리가 골목 어귀에서부터 들려올 때쯤이면 박노인이 집안에서 헛기침을 하거나 혹은 아들 지훈이 마지못해 무표정한 얼굴로 문을 열어주곤 했다. 하지만 오늘 그를 맞이한 것은 오직 귀청이 터질 듯 울어대는 매미 소리뿐이었다. 성호 씨는 잠겨있지 않은 대문을 살며시 밀고 들어섰다. 텅 빈 마당에는 정적만이 감돌았다. 그는 목청을 가다듬어 외쳤다. 형님, 형수님, 저 왔어요. 한참이 지나서야 어두운 안방에서 형수 이순자 씨가 모습을 드러냈다. 예순을 갓 넘긴 여인의 얼굴은 마치 큰 병이라도 앓은 사람처럼 헬쑥하고 푸석했다. 퉁퉁 부어 붉게 충혈된 두 눈은 성호 씨의 시선을 애써 피했고 앙상하게 마른 두 손은 불안하게 서로를 쥐었다가 놓기를 반복했다. 형님은 어디 가셨어요? 형수님? 성호 씨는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듯 물었다. 이순자 씨는 입술을 달싹이며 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스치는 것처럼 힘없는 목소리로 더듬거렸다. 그 양반 멀리 일 보러 갔어.
그녀는 시선을 떨구며 덧붙였다. 찾지 말라고 했고. 그 대답에 성호 씨는 순간 숨을 멈췄다. 평생 평화리 밖을 하루 이상 벗어난 적 없는 형님이었다. 하물며 자식이나 친척에게 이런 방구 없이 멀리 떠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불길한 예감이 등골을 타고 흘렀다. 성호 씨의 시선이 무심코 집의 대청마루 쪽으로 향했고 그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을 느꼈다. 늘 낡은 찻주전자와 재떨이만 놓여있던 자그마한 교자상 위에 급하게 차려진 듯한 제사상이 놓여 있었다. 하얀 국화 옆 백자 속에는 박노인의 무뚝뚝한 얼굴이 담긴 영정사진이 정면을 쏘아보고 있었다. 타다 만 향 한 자루가 가느다란 연기를 허공으로 피워올리는데 그 모습이 기묘하고 서늘했다. 제사상은 망자를 위해 차리는 것이 아니던가? 아니, 멀리 가셨다면서 제사상은 왜 차리신 겁니까? 성호 씨의 목소리는 이미 심각하게 가라앉아 있었다. 이순자 씨는 대답 대신 고개를 푹 숙였다. 이내 참았던 눈물이 굵은 방울이 되어 얼룩진 시멘트 바닥으로 뚝뚝 떨어졌다. 그녀의 마른 어깨가 걷잡을 수 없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마치 실성한 사람처럼 그녀는 떨리는 손을 들어 집 뒤뜰의 한 구석을 가리켰다. 그곳에는 늙고 앙상한 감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 아래 누렇게 말라 죽은 잡초들 사이로 유난히 봉긋하게 솟아오른 아직 마르지 않은 생흙더미가 보였다. 그 흙더미는 크지 않았지만 끔찍한 비밀 하나를 파묻기에는 충분해 보였다. 등줄기를 타고 오싹한 한기가 흘렀다. 곡소리도 조문객도 그 어떤 장례 절차도 없이 평생을 가부장적이고 엄격하기로 소문났던 박영철 노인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렸다. 이름 없는 무덤 하나와 형수의 말에 따르면 여전히 제 방에서 컴퓨터 모니터만 쳐다보고 있다는 아들 박지훈을 남긴 채 마치 집 뒤뜰에 아버지가 고이 잠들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성호 씨는 며칠 전 동네 꼬마 아이가 제 엄마에게 했던 말이 번개처럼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것을 느꼈다. 한밤중에 박노인의 집 쪽에서 찢어지는 비명소리가 들렸다가 갑자기 뚝 그쳤고 그 뒤로 무언가 땅을 파는 듯한 소리가 계속 들렸다는 이야기. 그때는 모두가 아이의 잠고대 같은 소리라며 웃어넘겼다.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무섭도록 선명한 그림으로 맞춰지고 있었다. 성호 씨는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낡은 폴더폰을 꺼내 파출소장의 번호를 눌렀다. 그의 목소리는 잔뜩 갈라져 나왔다. 김 소장, 박영철 형님 댁에 일이 큰일이 난 것 같아. 어서 와봐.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 고요하던 골목은 인근 경찰서에서 출동한 경찰차의 날카로운 사이렌 소리로 아수라장이 되었다. 파출소 직원들과 경찰서 강력팀, 그리고 과학수사대가 현장에 도착해 폴리스 라인을 치고 현장을 통제했다. 호기심 많은 마을 사람들은 순식간에 몰려들어 임시로 쳐진 통제선 밖에서 저마다 두려움과 궁금함이 뒤섞인 얼굴로 수군거렸다. 성호 씨가 수사관들을 뒤뜰로 안내했다. 작열하는 여름 햇살 아래 갓 돋아난 흙더미는 더욱 기이해 보였다. 축축한 흙냄새에 섞여 형언할 수 없는 비릿한 냄새가 공기 중에 떠다니기 시작했다. 마침내 발굴 명령이 떨어졌다. 경찰 두 명이 전문 장비를 이용해 조심스럽게 흙을 걷어내기 시작했다. 현장의 공기는 활시위처럼 팽팽하게 당겨졌다. 툇마루에 주저앉은 이순자 씨는 소리 없는 오열을 터뜨리며 바람 앞에 촛불처럼 떨고 있었다. 방에서 나온 박지훈은 마당 한구석에 비스듬히 서서 여전히 기이할 정도로 태연한 표정을 유지했다. 그는 이따금씩 모여든 구경꾼들을 흘끗 쳐다볼 뿐 마치 자신과는 아무 상관없는 영화를 보는 듯한 태도였다. 한 삽 한 삽 흙이 걷어질수록 긴장감은 극에 달했다. 마른 겉흙을 걷어내자 축축한 속흙이 드러났고 이내 익숙한 푸른색 천 조각이 보였다. 박노인이 집에서 늘 입던 낡은 남방 색깔이었다. 모두가 숨을 죽였다. 이어서 흙 밖으로 드러난 것은 핏기 없이 보랏빛으로 변한 채 오그라든 맨발, 그리고 바지가랑이였다. 한 시간에 걸친 긴장된 작업 끝에 마침내 박영철 노인의 시신이 차가운 땅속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시신은 마치 태아처럼 몸을 잔뜩 웅크린 자세였고 옷은 흙투성이가 된 채 흐트러져 있었다. 얼굴은 심하게 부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었고 두 눈은 굳게 감겨 있었지만 입은 마지막 비명이라도 지르려는 듯 벌어져 있었다. 그리고 그 입안에는 흙이 가득 차 있었다. 가장 끔찍한 사실은 두 손목이 시골집에서 흔히 고추 말리는 데 쓰는 질긴 노끈으로 단단히 결박되어 있다는 점이었다. 구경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경악에 찬 비명이 터져나왔다. 차마 그 광경을 정면으로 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리는 사람도 있었다. 이순자 씨는 짐승 같은 비명을 지르며 그대로 실신했고 이웃 아주머니 몇몇이 달려들어 그녀를 부축해 안으로 옮겼다. 과학수사팀이 본격적인 감식에 착수했다. 무덤 주위에서는 여러 개의 발자국이 뒤섞여 발견되었다. 그 중에는 지훈의 낡은 운동화 자국과 더 작은 크기의 맨발 자국도 있었다. 아마도 어머니 이순자 씨의 것이리라. 범행 도구로 추정되는 삽은 방치된 닭장 구석에서 발견되었다. 삽날에는 머리카락 벽올과 어설프게 닦아낸 흔적이 남은 희미한 핏자국이 말라붙어 있었다. 현장에서 나온 부검의의 1차 소견은 모두를 경악하게 했다. 박노인의 직접적인 사인은 질식사, 구체적으로는 흙과 이물질에 의한 기도 폐쇄였다. 관자놀이 부근에서 둔기에 의한 피하 출혈이 발견되었지만 이것이 직접적인 사인은 아니었다. 그 상처는 피해자를 기절시키거나 심한 충격을 줄 정도였을 뿐이었다. 사망 추정 시각은 약 3일 전. 이는 즉 박영철 노인이 아직 미약하게나마 숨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생매장당했다는 것을 의미했다. 아들이 아버지를 산채로 묻었다. 그 소식은 평화롭던 마을에 터진 폭탄과도 같았다. 남편이 뒤뜰에 묻혔는데도 아내와 아들은 태연하게 일상생활을 했다는 사실. 그 잔혹함은 순박한 시골 사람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다. 박지훈은 경찰서로 연행되었다. 차를 타고 가는 내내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텅 빈 눈동자는 그저 차창 밖을 무심하게 응시할 뿐이었다. 그는 자신의 끔찍한 죄악이 만천하에 드러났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법도 윤리도 존재하지 않는 오직 비틀린 증오와 해방감만이 존재하는 자신만의 세계에 여전히 잠겨있는 것일까? 경찰서의 취조실은 바깥의 폭염이 무색하게 서늘하고 답답했다. 박지훈은 베테랑 수사관으로 이름난 김진우 경위 맞은편에 앉았다. 지훈은 여전히 무심한 표정이었고 어깨를 살짝 구부린 채 허벅지 위에 놓인 두 손가락으로 무의식적인 장단을 맞추고 있었다. 박지훈 씨, 왜 여기 와 있는지 압니까? 김경위가 낮고 힘 있는 목소리로 신문을 시작했다. 지훈은 입꼬리만 살짝 올려 비웃었다. 눈은 전혀 웃고 있지 않았다. 당신들이 잡아왔으니 와 있는 거겠죠. 우리는 당신 집 뒤뜰에서 당신 아버지 박영철 씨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아주 참혹하게 살해당했더군요. 김경위는 현장 사진들과 파헤쳐진 무덤, 시신의 끔찍한 모습, 피 묻은 삽을 테이블 위에 늘어놓았다. 지훈은 그 사진들을 흘끗 쳐다봤지만 표정에는 한치의 미동도 없었다. 그는 그저 침묵했다. 도전적인 침묵이었다. 신문은 몇 시간 동안 이어졌다. 김경위는 어머니 이순자 씨의 초기 진술에 나타난 모순점과 현장의 명백한 증거들을 끈질기게 파고들었다. 하지만 지훈은 바위처럼 굳건했다. 김경위가 박노인이 평소 지훈에게 퍼붓던 폭언들을 언급하기 전까지는 말이다. 밥만 축내는 놈, 차라리 흙덩이를 낳았으면 나았을 것을 같은 말들. 그 순간 지훈의 텅 빈 눈동자에 기이한 빛이 번득였다. 하나의 기억이 홍수처럼 밀려왔다. 지훈이 아직 중학생이던 어느 여름날 오후였다. 어머니가 학원비 하라며 쥐어준 몇만 원을 잃어버렸다는 이유로 아버지는 그를 마당 한가운데 감나무에 묶어놓고 회초리로 사정없이 내리쳤다. 그는 때리면서 이 집안의 수치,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놈 같은 어린 영혼을 염산처럼 지저대는 악담을 퍼부었다. 옆에서 울며 말리던 어머니마저 아버지에게 밀쳐져 아뒹굴었다. 그때 지훈은 아버지를 증오에 찬 눈으로 올려다보았다. 어리고 미숙했지만 이미 뿌리내리기 시작한 증오였다. 그렇게 될 만했어요. 지훈의 마른 입에서 감정 없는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길고 긴 침묵을 깬 의미 있는 첫 대답이었다. 김경희는 지훈의 방어벽에 균열이 생겼음을 직감했다. 그는 계속해서 억눌린 울분과 상처를 파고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댐이 무너지듯 지훈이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남의 이야기를 하듯 차갑고 단조로웠다. 그는 아버지의 멸시와 공포 속에서 살아온 어린 시절에 대해 털어놓았다. 퇴직한 전직 공무원이었던 아버지는 늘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어야 했고 모든 가족은 그의 뜻에 복종해야 했다. 내성적인 성격에 공부에도 소질이 없던 데다 게임에 빠져 살던 지훈은 아버지의 모든 불만과 실망을 쏟아내는 표적이 되었다. 지훈이 성장하면서 매질은 줄어들었지만 언어폭력은 날이 갈수록 더 악랄해졌다. 너는 내 인생의 오점이야. 아버지는 지훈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것을 볼 때마다 그렇게 으르렁거렸다. 운명의 그날 밤 7월 12일. 지훈은 어머니에게 겨우 타는 돈을 게임 아이템을 사는데 전부 탕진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아버지는 이미 살벌한 표정으로 마루에 앉아 있었다. 지훈을 보자마자 아버지는 늘 하던 레퍼토리를 시작했다. 그 돈 어디서 났어? 또 내 엄마 돈 훔쳤지? 이 집안 거덜낼 놈. 아버지는 지훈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뺨을 마구 때렸다. 오늘 내가 너를 때려 죽이고 말 거다. 그 한마디는 수십 년간 지훈의 내면에서 들끓던 화약통에 던져진 불씨와도 같았다. 이성을 마비시키는 광적인 분노가 폭발했다. 더 이상 두려움은 느껴지지 않았다. 오직 살의에 가까운 증오만이 온몸을 지배했다. 그 순간 그는 마당 구석에 세워져 있던 삽을 집어들었다. 모든 것은 순식간에 일어났다. 퍽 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아버지가 바닥으로 쓰러졌다. 관자놀이에서 흘러나온 피가 시멘트 바닥을 붉게 물들였다. 어머니 이순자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입만 뻥긋한 채 비명조차 지르지 못했다. 아들의 시뻘겋게 충혈된 눈빛이 그녀를 그 자리에 못 박았다. 엄마도 소리 지르면 죽여버릴 거야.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였다. 남편에게 평생 억눌려 살며 굳어버린 공포심이 이제는 아들을 향한 공포로 되살아났다. 이순자 씨는 아들이 조종하는 인형처럼 움직였다. 희미한 달빛 아래 모자는 쓰러진 남편이자 아버지를 뒤뜰로 끌고 갔다. 어머니가 흐느끼며 애원했지만 지훈은 아랑곳하지 않고 직접 아버지의 손을 묶었다. 지훈아, 아직 숨 쉬고 있어. 아비 좀 살려줘. 제발 시끄러워. 지훈은 소리치며 구덩이를 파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도 같이 흙을 파고 흙을 덮으라고 강요했다. 이순자 씨는 법정에서 첫 삽의 흙이 남편의 얼굴 위로 떨어졌을 때 희미한 신음 소리를 들었고 그 후 모든 것이 잠잠해졌다고 진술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었고 깨어났을 때는 이미 동이 트고 있었다. 지훈은 툇마루에 흙투성이가 된 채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텅 빈 눈으로 어머니를 돌아보며 뱉은 한마디가 그녀를 산산조각냈다. 이제 끝났어. 이제 아무도 나한테 욕 못해. 지훈의 방을 수색하는 과정에서 경찰은 낡고 해진 표지에 수첩 하나를 발견했다. 안에는 청춘의 일기가 아닌 알아보기 힘든 글씨로 반복해서 적힌 문장들이 가득했다. 그는 죽어야 해. 내가 그를 조용하게 만들 거야. 입 닥쳐. 그 사이사이에는 분노한 얼굴, 칼, 무덤 같은 기괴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었다. 그의 낡은 컴퓨터 검색 기록 역시 충격적이었다. 사람 빨리 기절시키는 법, 살인 흔적 안 남기는 방법, 사람 묻으려면 얼마나 깊이 파야 하나. 이는 명백히 단순한 우발적 범행이 아니라 비록 망상 속에서였을지라도 오랜 시간 동안 병적으로 키워온 증오의 결과물이었다. 후회합니까, 박지훈 씨? 진술서 작성이 거의 끝나갈 무렵 김경위가 물었다. 지훈은 고개를 들어 수사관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희미한 냉소가 다시 그의 입가에 걸렸다. 후회요? 왜 해야 하죠? 지난 3일 동안 난 처음으로 이 집이 조용하다고 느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꿈에서 욕설을 듣지 않고 잠을 잤습니다. 그는 나를 때리기만 한 게 아니에요. 매일같이 내 안에 나를 죽이고 있었어요. 나는 나 자신을 해방시켰을 뿐입니다. 어쩌면 우리 엄마까지도요. 그의 미소와 대답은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수사관들마저 소름 돋게 했다. 그것은 광기가 아니었다. 너무나 오랫동안 갇혀있던 악마를 마침내 풀어준 자의 무섭도록 평온한 해방감이었다. 평화리에서 벌어진 아들의 부친 살해 및 암매장 사건은 순식간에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언론과 소셜미디어는 연일 관련 소식을 쏟아냈다. 여론은 여러 갈래로 나뉘었다. 대다수는 박지훈의 반인륜적 행위를 비난하며 그를 패류나 악마라 불렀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그의 불행했던 유년 시절에 연민을 표하며 아버지의 가혹한 정신적 학대가 결국 아들을 범죄의 길로 내몬 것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박노인의 집은 호기심과 공포의 상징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 집을 귀신 들린 집이라 부르며 특히 해질녘에는 아무도 가까이 가려 하지 않았다. 3개월 후 지방법원에서 박지훈에 대한 살인죄와 어머니 이순자 씨에 대한 범인 은닉죄 공판이 열렸다. 법정은 가족과 관계자들 외에도 재판을 지켜보기 위해 온 평화리 주민들로 가득 찼다. 피고인석에 선 박지훈은 처음 체포되었을 때보다 수척해졌지만 표정은 여전히 차갑고 무감각했다. 헐렁한 수의를 입은 그의 두 손에는 수갑이 채워져 있었다. 이순자 씨는 피고인석 한쪽에 앉아 고통으로 더욱 늙고 초라해진 얼굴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 그녀는 마치 자신의 그림자처럼 잔뜩 움츠려 있었다. 재판은 팽팽하게 진행되었다. 변호인은 지훈이 오랜 기간 정신적 학대를 당해 심신미약 상태에서 범죄를 저질렀다는 점을 강조하며 감형을 호소했다. 그러나 수첩과 컴퓨터 검색 기록 등 사전 계획의 정황, 그리고 피해자를 산채로 묻은 잔혹한 범행 수법은 변호인의 주장을 무색하게 만들었다. 증인들과 피고인들의 진술을 통해 고통스러운 가족의 비극이 다시 한번 재현되었다. 특히 이순자 씨가 공포 속에서 살아온 세월과 아들과 함께 남편을 묻어야 했던 그 끔찍한 순간을 흐느끼며 증언할 때 방청석 곳곳에서 탄식이 터져나왔다. 최후 진술 기회가 주어지자 박지훈은 자리에서 일어나 법정 전체를 한번 훑어본 뒤 떨림 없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저는 감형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애초에 제가 그 집에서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매일 그 말을 듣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겁니다. 그의 말에 법정 전체가 순간 얼어붙은 듯 고요해졌다. 누구도 완전히 망가져버린 한 영혼을 향해 분노해야 할지 연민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이순자 씨는 최후 진술에서 그저 오열하며 죽은 남편의 영혼과 죄를 지은 아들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되뇌었다. 휴정 후 재판부는 판결을 내렸다. 박지훈에게는 범행 수법이 잔인하고 극악하다는 가중처벌 사유를 들어 사형을 선고했다. 어머니 이순자 씨에게는 정신적 강압 상태에서 범행에 가담했고 깊이 반성하는 점을 고려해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을 선고했다. 재판장의 망치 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지며 한 사건의 막을 내렸다. 박지훈은 사형 선고를 듣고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저 희미하게 눈을 감았다 뜰 뿐 여전히 그 부유하는 듯한 무관심한 표정이었다. 반면 이순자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다. 박지훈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는 평화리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은 상처를 아물게 하지 못했다. 그것은 단지 어두운 역사의 한 장을 닫았을 뿐 수많은 질문과 회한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구치소에서의 마지막 나날들. 지훈은 여전히 조용했다. 그는 누구와도 거의 대화하지 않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작은 창문 너머의 허공을 응시하며 보냈다. 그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 굳어버린 마음속에 한 줌의 후회라도 피어났을까? 아니면 그는 죽음 앞에서도 진정으로 자신만의 비틀린 평화를 찾은 것일까? 이순자 씨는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황량해진 옛집으로 돌아왔다. 집안의 모든 물건, 모든 공간이 끔찍한 기억을 되살렸다. 그녀는 이웃들의 외면과 영원히 끝나지 않을 죄책감 속에서 홀로 고립되어 살아갔다. 그 집은 이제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그녀의 남은 생을 가둘 양심의 감옥이 되었다. 남편의 무덤이었던 뒤뜰의 흙더미는 평평하게 정리되었지만 그 형상은 매일 밤 그녀의 꿈에 나타나 잠을 설치게 했다. 차가운 흙 아래 사건은 가정폭력의 끔찍한 결과와 가장 가까워야 할 관계 속에서의 소통과 사랑의 부재가 낳은 비극으로 오래도록 기억되었다. 그것은 억압과 상처가 어떻게 한 인간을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나아가 악마로 변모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고통스러운 교훈이었다. 평화리의 떠들썩함도 시간과 함께 잦아들고 사람들의 일상은 다시 이어질 것이다. 하지만 박 노인 가족의 이야기는 하나의 경고처럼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다. 그리고 어딘가 다른 집에서는 또 다른 박지훈이 소리 없이 고통받으며 증오의 불길을 매일같이 키우고 있을지도 모른다. 과연 그 불길이 모든 것을 삼키기 전에 그것을 잠재울 만큼 강한 사랑과 이해가 존재할 수 있을까? 그 질문은 아마 차가운 흙 아래의 침묵처럼 우리 삶 속에서 영원히 답 없는 메아리로 남을 것이다. 그날의 비극은 남은 자들의 기억 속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을 흉터가 되었다.